여러분, 그거 아세요? 최근에 제 피부가 이랬었어요. 모공도 늘어지고 수분 부족해서 유분 올라오면서 트러블 나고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 지금도 완벽하게 좋아진 상태는 아니에요. 그래도 최근 몇 주간 피부 관리하면서 만나뵀던 세 분의 선생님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달려왔습니다. 바로 이분들인데요. 제 소중한 선생님들인데 제가 한 제품씩 소개를 시켜드려볼게요. 저의 best of best 나 선생님입니다. 모공 고민 있으신 분들 그냥 일단 써보세요. 안에 spicule이 들어있어서 유효 성분을 피부 깊숙이 쏙쏙 넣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진짜 하루 만에 효과를 봤어요, 이거. 다음날 아침 일어나서 어, 이거 뭐야? 할 정도로 효과를 봤었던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는 매 선생님이신데요. 수분을 팍 채워주면서 광이 팡 돌게 만들어주는 매 선생님이세요. 수분이 부족한 볼 쪽이라던가 이마 이런 부위에 수분을 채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레 선생님이신데요. 이 레 선생님께서는 탄력이라던가 잔주름 같은 거 관리를 해주시면서 쫙 up 시켜주는 느낌? 탄력 같은 거, 주름 같은 거 고민이신 분들은 이 선생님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집에 고민 해결사 선생님 한번 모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